지난해 11월부터 석 달 가까이 지진 피해 이재민들의 보금자리였던 흥해 실내체육관과 기쁨의 교회 대피소가 내일부터 문을 닫을 예정입니다.
설 명절도 다가오고 그다음에 이제 한 3개월 하면서 뭐 자원봉사라 급식봉사 여러 가지 자원봉사자들이 피로가 누적돼가.
더 큰 이유는 대피소 두 곳의 이재민 141세대 295명 가운데 88%인 125세대 260명이 적은 피해가 발생한 소파 가구로 이주 대상이 아니라는 겁니다. 이주 대상이 아니기 때문에 대피소에 지내기보다 집을 수리해 들어가 살아야 한다는 주장입니다. 포항시는 내일 대피소 운영을 종료할 예정이지만 대피소에 더 머물기를 원하는 주민들에 대해서는 강제로 텐트를 철거하지는 않기로 했습니다. 난방과 전기, 수도는 정상적으로 공급하지만 급식 봉사단체 한 곳을 빼고 적십자 등 나머지 단체는 떠날 예정이라 당장 끼니 걱정이 큽니다. 대피소 주민들은 절대 나갈 수 없다며 반발하고 있습니다. 실제 30년 된 대웅파크 1차 아파트는 기둥 여러 개에서 철근이 드러날 정도로 심한 균열이 발견됐습니다. 현관 벽도 손이 들어갈 정도로 심하게 갈라졌고 어긋나 문도 열리지 않을 정도입니다. 50세대 주민들은 정밀 점검이 필요한데 나가라는 것은 있을 수 없다고 분노하고 있습니다.
무방비 상태로 나눴다가 이제 날짜 채워가지고 무조건 집으로 돌아가라. 대피소 폐쇄한다. 이거는 말이 안 되는 거지.
잇따른 여진에 기둥 균열 등이 새로 확인되고 있어 대피소 운영 중단은 섣부른 결정이라는 비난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TBC 이종웅입니다.